자, 딥러닝 의류 이미지 분류 예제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딥러닝은 음, 그냥 머신러닝의 일종인데요. 어, 머신러닝 알고리즘이 되게 여러 개인데 그 중에서 인간의 신경망을 어, 따라해서 어, 만든 알고리즘을 어, 딥러닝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일반적인 머신러닝 중에 하나인데 왜 이렇게 이제 딥러닝이 어, 유명해졌냐면 얘가 정확도가 좀 높아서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정확도가 높은데요. 대신 이 정확도를 높게 이 모델을 학습시키려면은 얘는 데이터랑 컴퓨팅 자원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기본 머신러닝은 약간 통계적인 기법을 어, 사용을 해서 좀 더 기술적인 면이 있다라고 하면은 기법적인 면이 있다고 해야 될까요? 근데 이제 이 머신러닝, 딥러닝은 말 그대로 진짜 양과 어, 이 데이터의 양과 컴퓨팅 파워, 정말 양으로 승부하는 어, 쪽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뭐 개인이 딥러닝을 되게 어, 잘 학습시키기가 쉽지는 않아요. 어, 그만큼 많은 어, 자원이 필요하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보통 개인이 딥러닝을 할 때는 음, 이런 Colab, 구글 Colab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구글 Colab에서 이 연산에 필요한 자원 중에 지피유, 어, 그래픽 카드라고 하죠. 지피유가 좀 많이 필요한데 이게 비싸요, 지피유가. 머신러닝, 그 딥러닝을 돌리는 지피유는 굉장히 비싸서 개인이 구매하기 쉽지가 않은데 요 구글 Colab에서는 무료로 여덟 시간 지피유를 그 수준급의 연구소에서도 사용 가능한 수준의 지피유를 무료로 제공을 하고 추가적으로 결제를 더 하시면은 어, 내가 직접 그 비싼 지피유를 구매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그 지피유를 사용할 수 있는 어, 장점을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개인이 어, 연습용이나 간단한 연구용으로는 구글 Colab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. 정말 엄청나게 큰 챗지피티 같은 어, 이런 거는 개인이 만들기 힘들죠. 자, 여튼 뭐 그렇습니다. 자, 그래서 딥러닝 아주 기초 예제인데요. 이미지 분류를 딥러닝 모델을 이용해서 진행을 해볼 건데, 여러분 딥러닝이라는 게 결국 내부 알고리즘이 뭐 복잡하고 뭐 어려운 거지, 모델을 학습시키고 평가하고 이 모델한테 뭘 물어봐서 예측하는 과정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뭐 선형회귀나 로지스틱 회귀, 기타 머신러닝 알고리즘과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는 이 뭐 미적분이라 <clears throat> 미적분이라든지 뭐 선형 그 선형대수학이라든지 이런 딥러닝 알고리즘에 들어가는 수학적인 내용들을 전혀 전혀 몰라도 어, 모델을 학습시키고 사용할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진행해 볼게요.